아니었나 봐. 그랬구나. 그때 넌 네 생각뿐인데 나 혼자 이럴 거면 말해 다 주었던 그날 밤 나를 안아주지 말았어야지. 설렘에 밤잠 설치게 했던 그 말, 그 말도 말았어야지. 이럴 줄은 몰랐어.
어때? 넌 어떻게 하고 싶니? 지금 이 순간의 감정일지 중간에 금방 에러가 날 것인지 I don't know. 하지만 내 생각에 오래 가지 못할 것 같아.
침대, 소파, 식탁, 입주 가구, 디자인 가구, 인테리어 가구, 신혼 가구, 아이들 가구. 어우, 이걸 다 어디서 고르지? 인천 가구쇼. 인천 가구쇼가 4월 21일부터 24일까지 송도 컨벤시아에서 개최됩니다. 국내외 총 200여 가구 브랜드 전시 판매. 인천 리빙 데코쇼도 함께합니다.
안녕하세요.
붉은 단심 이태역의 이준,
유정역의 강한나입니다.
살아남기 위해 사랑하는 여자를 내쳐야 하는 왕 이태.
살아남기 위해 중전이 되어야만 하는 여인 유정.
정적이 되어 만난 두 사람의 앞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?
서로의 마음을 붉게 물들일 핏빛 정치 로맨스 사극 붉은 단심.
5월 2일 월요일 밤 9시 30분
첫 방송됩니다.
새로운 지금이 필요할 때
매일 밤 12시에 열리는 우리만의 스테이지
스테이션 Z.
스테이션 Z.
스테이션 Z.
스테이션 Z.
기다릴게.
빨리 와.
뽀뽀.
사랑하기 때문에
KBS.
잠시 후 10시에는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를 보내드립니다. 89.1MHz KBS 쿨 FM입니다.
KBS 쿨 FM.
Hey, listen up. Do what you wanna do. It's your life. Yeah.
튤립하면 떠오르는 나라, 네덜란드 사람들은요, 저마다 자신만의 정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건 집 앞 넓은 마당이 될 수도 있고 방 안에 작은 화분 여러 개가 될 수도 있는데요. 그들은 정원에서 보내는 시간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서 의자에 투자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. 휴식을 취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이니까요. 몸과 마음이 편해지는 곳, 복잡한 생각은 잠시 잊을 수 있는 장소. 여러분에게도 그런 나만의 의자 하나쯤은 갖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, 안녕하세요. 저는 DJ 이민혁입니다.